스마시장 할 때처럼 행복해 해볼 해볼 해가지고 아 미친.
평생 그렇게 가세요. 어, 평생 그렇게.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스 당구대를 샀습니다.
드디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자, 중고로 샀고요.
네.
브랜드 명칭은 그 할리우드의 골드 플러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당구장 가면 흔히 보실 수 있는 그런 당구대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영일당구제에서 저희가 구매를 했고요.
네.
거기 사이트에 보시면 이렇게 원하는 브랜드별로 중고 가격과 새 것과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저희가 다 종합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점수판도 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있을 건 다 있고요.
그렇죠. 저희가 실력을 늘려야 될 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음, 큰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쓰리 쿠션 연습도 많이 할 거고 사구도 많이 할 건데.
그렇습니다. 혹시 그런 거 하나 할까요? 이거 당구대 이름 정해주시는 분한테 뭐 선물 같은 거 한 분.
네네. 아, 이름 많이 지어주시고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메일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야야. 아, 시타를 저희가 하게 되나요? 이게 더 떨리네요.
아, 저희 한번 첫 저희 구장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오늘은 뭐 재밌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첫 당구대 리뷰 같은 거니까 그렇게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편하게 봐주세요. 네. 가봅시다.
백오십이 개입니다.
네.
가위바위보. 자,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첫 테이블에서 첫 득점을 누가 하느냐, 이거 굉장히 기선제압이거든요.
야. 축하드립니다.
일 득점인가요?
야, 일 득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 여러분 열심히 할게요.
앵글 나오죠? 앵글 나오죠?
아니, 파이팅이요.
이것도 운이라고 하지 마세요. 보고 치는 거예요.
예, 예, 예.
빵빵빵이에요.
운 아니에요, 실력이에요.
뭐야?
예, 맞아요, 실력.
아, 퀴즈 나왔어?
점이죠.
야.
오!
빵빵. 빵빵.
죽을 수도 있죠?
안 죽죠? 전 무조건 사야죠. 역사적인 두 번째 득점을.
아, 그럼 뭐 다 역사입니까?
아, 다 역사의 한 페이지죠.
세 개, 네 개 치면 세 번째 역사, 네 번째 역사.
야, 두 번째 큐 연속 두 번, 두 득점. 제가 최초로 여기서 해냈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런은 누가 될지 관전 포인트예요.
하이런 삼이요.
자, 오늘의 하이런은 누가 될지, 뭐 지고 이기고 떠나서. 와! 자, 이거 제가 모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아셔도 돼요?
어, 모아주면 좋죠.
진짜죠?
음.
말했어요, 당신. 당신이 얘기하는 거예요.
큐 다른 것 같은데? 야, 뻗치기.
아, 너무 셌다. 돌아오는 건데.
야, good sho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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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요.
투쿠예요, 원쿠예요, 쓰리쿠예요?
쓰리쿠요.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려.
죠? 위험한데? 재밌게 치려 재밌게 치려고 하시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아, 아깝다. 먹으면 백만 원 드릴게요.
진짜라고 했어요?
진짜로. 음, 다음 생에 드릴게요.
다시 돌아.
음, 잘 가세요.
뭐야? 코 안 물고 치세요. 당신 그 스마시랑 할 때처럼 행복해 해볼 해볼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코 아, 코 안 물고 하시라고요.
오케이. 와. 그냥 이렇게 칠 건데 왜 그렇게 시간 쓰는 거예요, 진짜?
와! 아! 오! 안 묻었어요? 안 묻었어요.
구멍 있어요?
네.
구멍 커요?
없어요. 없어요. 없네요. 아, 완벽하네요. 그죠?
어.
아, 너무.
와.
아니, 저 진짜가 걱정되는 게 당신 왜 이렇게 부진해요?
야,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치냐?
왜 이렇게 못 쳐요?
너는 이겨요?
못 이겨요.
제발!
없어요.
너무 잘한다.
알아요.
음, 바뀌었어요? 치면 삼백?
아, 삼백 없잖아요.
아니, 치면 실력이 삼백이라고요. 오늘 미쳤어요?
아, 미안해요.
와, 삼백이다.
팅!
와.
팅!
다, 다음 생에 삼백이다.
자! 예? 이렇게요.
와, 이게 어떻게 빠지냐? 와, 얇게. 어, 있다.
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음 생에 진짜.
진짜 잘 칠게요.
장난 없이 칠게요.
아, 이거 죽으시...
아니, 들어가는데요?
죽었는데요? 와!
음, 없어요. 잘 죽으세요.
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없는데요?
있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요. 두 개요.
네.
잘 먹었습니다.
당신 지고 있어요.
안 받아주시면 어차피 멘트 다 잘려요.
오케이.
와! 와. 너무 겉만 들어갔다. 겉만 너무 들어갔다.
옆으로 쪽 나서. 어, 미안해요.
와!
옆으로 쪽 나서. 어, 미안해요.
와!
아, 진짜 뭐 하시려고 공 돌린 거 아니에요.
소품 활용 좀 할게요.
어?
예, 하다, 하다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잘 가요.
아, 허리하셨네.
어, 안 돼요.
야. 와, 진짜다.
와, 이거 왜 이렇게 얘기하냐?
넌 진짜, 진짜가 아닐까? 아, 쉬운 건 아시네요?
음, 어려워요. 오!
없어요.
어떻게 이게 있지? 지렸다.
쉬운 건 또 아시네요, 공이.
지렸다.
왼벽.
레전드. 일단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어? 힘내서.
어, 아, 좀 나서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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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
아, 저, 저, 아, 아, 아. 제발.
제발! 아, 너무나 아쉽다.
집중하는 모습 좀.
코 좀 물게. 어, 없다. 와. 와,
아, 피곤해. 너무 안 좋았어. 와, 미쳤다.
그놈 진지.
와.
너 내가 누군지 까먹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치면 모르는데. 아, 쫄았다.
두 개요. 실력, 실력대로 쳐야죠. 실력대로 안 치면
와!
아니, 왜? 두꺼웠어?
그 진기 그렇게 쓰는 거 아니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게 얇게 치면 들어가는 거야?
멋있게 치는 거 좋아한다고 사람들은.
아, 그럼 네가 실력이 아닌 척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아, 아깝다.
아니, 왜 그래요?
아, 진짜 아깝다.
안녕.
와.
치면 안 되죠.
어, 디펜스. 와, 진짜! 야무치, 야무치.
아, 너무 생각이 많았어.
야무치, 야무치. 너무 얇죠? 너무 정확하죠. 너무 정확하죠.
기회가 많았는데.
둘이요?
이렇게 둘이
기대했어요? 안 했어요?
셋이요? 없어요.
와.
셋이요?
아, 죽는 줄. 와, 겁맛 오지게 드셨네요. 오지게 드셨네요. 어떻게 그런 겁맛이 들어요? 어디서, 어, 그런 거 어디서 배워요? 학원 다녀요, 그런 거는?
와. 아니!
미안. 사과할게.
밀어! 오, 맛있어. 오, 맛있어. 고마워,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뒤로! 야.
아니, 진짜 말이 되냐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디까지 가려고?
좀.
뭐야, 뭐야, 왜 여기서 튀어나오냐,
오케이, 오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까지. 너의 도전은 여기까지.
하나가 어딥니까, 하나가. 우와! 우와! 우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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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예. 한 번만.
끌리는 시간을 좀, 와.
창, 창. 이런 느낌. 당연히 맞죠. 세게, 세게, 세게요.
와, 너무 잘한다.
이거는 다이렉트.
빠질 구멍이 없다.
없죠.
하나 남았습니다.
알아요?
여기까지. 야, 이건 진짜 힘들다.
어. 제가 타겠죠, 진영씨?
쿠션입니다.
와! 이게 어떻게 빠져? 호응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게.
아,
오케이. 생각 너무 많이 하죠. 좀 편하게.
완. 이거 안, 어. 하세요. 평생 거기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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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친!
어?
와, 미친!
어? 평생 그렇게 하세요. 어? 평생 그렇게 어.
이게 어려워요?
이거 쉽지 않죠? 빠른 스피드로.
우와! 들어갔죠?
어.
맞죠?
어. 와.
하! 하! 와!
오케이.
대단해. 이렇게요.
자, 또 주고. 잘 돼요.
오, 뭐야, 먹었어?
잘 돼요.
아니? 이 얇게 깐다고요, 당신이?
할 수 있지. 왜냐면 나는 무서운 신지정이기 때문이지.
아. 한 방이요? 없어요?
아니 말고 할 거냐고요.
아우, 어우! 하우!
응, 멋이 없어요? 어우씨, 깜짝 놀랐네. 와. 그럼 멋있는 거 제가 할게요.
두 점이나 하세요. 음, 두 점이나 좀 하세요, 제발.
뭐야? 와. 와, 쫑이 안 났어?
이렇게.
쫑? 여기서 나는구나. 아, 쫑이 안 날 수가 없는구나. 여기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러면 도와줄 수가 없어요, 진짜로.
들어갈걸.
가리지 말고. 와!
솔직히 지금까지 장난쳤는데.
어, 장난쳤는데. 장난쳤는데.
와!
아, 얇게 나는 게 불가능해.
네, 진짜 진짜 장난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쳐, 그러면? 진짜 미스테리하다.
아, 괜찮아요.
이걸 드신다고요? 없을 줄 알았어요.
와, 미쳤다.
팅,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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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팬 놀이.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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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아, 너무 쉬워 솔직히 여러분. 저는 이제 뭐 긴장도 안 되고요.
호구 호구 호구.
진영 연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거만한 건, 아 죄송하지만 거만할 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력이.
아!
거의 다리를 좁으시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와.
아, 사실 놀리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승글징글 당구대를 샀고 당구대에서 첫 번째 승리를 가져온 건 바로 It's me. Who is the best? It's me. Who is the best? Me. Who is the best?
아니죠. 아니죠.
금은 공개 Lonely lonely flex.
자, 인정하겠습니다. 형님의 그 상승세, 상승 곡선.
나 super flex. 뭐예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아우, 아우, 기다려. 안 해요.
야!
아, 솔직히 말하면 긴장감 일도 안 들어요. 너무 너무 쉬워서.
긴장감 드릴게요. 네, 긴장감 드릴게요.
아, 미안하다. 너무 쉬워요. 자, 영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laughs> 아니면 이거 어때요?
작두 영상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작두.
뭐요? 쓰리쿠 공도 있으니까 쿠션 한번 해보실래요?
아, 쿠션. 아, 요거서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쿠션 할래요?
그렇죠?
여러분, 쿠션을 기대했습니다.